이 시간에도 최전방에서 나라를 일으켜서 지키는 일, 이 사단 장병 여러분, 해병대 백만 예비역 여러분, 존경과 사랑을 표합니다. 육이오 전쟁 발발 초기 최초의 통영 상륙작전 성공 신화로 얻은 귀신 잡는 해병대의 별명과 함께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와 월남전 짜빈동 전투 등으로 해병대 전사의 기남을 금자탑을 쌓아 해병대의 명예를 드높이고 국가안보의 최선봉군으로 조국을 지킨 해병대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경상북도 예천에서 폭우 피해 실종자 수색작전에 투입되었다가 사망한 최수경 상병 순직 사건으로 해병대 박정훈이라는 자가 현역 장교의 소영웅주의가 엄격한 군기를 자랑하는 우리 기심잡는 무정 해병대 위상을 추락시켰습니다. 여러분, 사회적 혼란과 정치 공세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예비역 해병 백만 동지 여러분, 이자들을 처단해야 합니다. 최상병의 순직은 너무나 안타깝고 유족들의 아픔은 무엇으로도 위로할 수 없는 큰 슬픔입니다만, 국군 특히 해병대의 본연의 임무는 국가안보와 국민의 재산과 생명보호가 최우선인데, 이 사건은 사고의 재발 방지와 생명 존중이라는 미래지향적 개선책에 맞춰야지. 지난 유월 이십일일 민주당 단독으로 열린 법제사법위원회 특검법 청문회에서 주한미대사관 방화범인 자칭 법사위원장이라는 정청래란 자와 박지원이란 이 개새끼만도 못한 새끼가 전 국방장관 해병대 사단장을 진상규명 대신 시정 잡배들이나 내뱉는 차마 눈뜨고는 볼 수 없는 막말과 갑질, 선 조롱 섞인 질의 형태는 그야말로 육십만 국군과 우리 해병대를 국민들의 분노를 산 블랙 코미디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전과 사범 및 아홉 개의 범죄 피의자 이재명과 민주당 일당들의 행태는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쟁점화하여 정치적 주도권을 쥐려는 사악에서 사악한 발상에서 시작하여 급기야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라는 거의 내란 선동에 준하는 정치적 대결로 치닫고 있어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백만 해병 장, 장병 여러분, 우리는 이런 자들을 척결할 의무가 있습니다. 역적 문재인 정권 때 군에서 발생하는 사망사건을 민간 경찰에 즉시 이관해야 하는 혼란스러운 법 개정도 문제이지만, 박정훈이라는 자가 수사 참고용 군사 보고서만 경찰에 이천만 되는 사건을 사단장까지 포함한 해병대 간부 여덟 명을 과실치사 혐의로 단정하는 수사결과 보고서를 만들어 몰래 보고했다는 것은 명백한 법률 위반과 직권남용이며, 파국에 앞장서는 그의 정치적 의도는 대한민국 해병대의 심각한 균열을 야기시켰습니다. 이 새끼도 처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해병대 및 국군 본연의 임무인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한다는 대의 명분은 사라지고 오로지 안전만이 최우선이라는 극도로 위험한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백만 해병대 예비역 장병 여러분, 지난 유월 십구일 러시아 북한이 군사 자동 개입 협정과 북한 내부 사정의 혼란으로 언제 도발해 올지 모르는 북한과의 대척점에서 우리 군 지휘관들의 국가안보를 위해 고민하는 시간보다 장병의 인권 문제에 매몰되어 장교 인간조차 꺼리는 현 상황이 되었습니다. 해병대 지휘관 장교 임관을 못하게 막아놨습니다. 정청래와 박지원이가. 이번 박정훈 항명 사태는 군 통수권자의 통치 해기까지 시비를 거는 것은 물론 대한민국 해병대의 기강 파괴는 물론 의도했건 아니던 간에 대한민국 전체를 혼란과 파국으로 치닫는 반역적인 행위로 박정훈 이자 행태는 엄직히 처단해야 합니다.
채상병 순직 사건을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 탄핵이라는 거의 내란 선동에 준하는 정치적 대결도 이를 악용하는 것은 결단코 우리 해병대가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재명과 그 일당 민주당을 정치적 목적으로 끌어들인 채상병 특검법을 즉시 중단하라! 즉시 중단하라! 대한민국 국가안보를 위해 최선봉에서 불철주야 국방의 임무를 완수하고 있는 해병 일, 이 사단 장병들을 격려하는 정치에 완수하고 있는 해병들을 격려하고 정치에 끌어들이지 마라! 정치에 끌어들이지 마라! 무적 해병대의 명예를 회복시키고 이재명과 그 일당 민주당을 채상병 순직 사건을 기화로 정치화하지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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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백만 해비역 예비역 장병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선배, 잠깐만.
필승!